공영과 홈쇼핑 사이에 포즈를 두는 거야. 그러면 그 숨을 쉬지 않아도 발음을 정돈하고 다시 제대로 된 음가를 발음할 수 있는 시간을 벌 수 있어요. 봐. 공영 홈쇼핑. 입이 빨리 움직이기 힘들어. 공영 홈쇼핑. 공영 홈쇼핑. 바빠, 힘들어. 공영 홈쇼핑. 이상하지 않아. 이게 문장 속에 섞이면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발음은 음, 그렇게 한번 마무리로 어, 쭉 가봅시다. 한 문장 끝내고 그 다음 문장 한번 쭉 따라가 볼게요. 갑시다.
처음부터.
네.
제칠 회 홈쇼핑인 공영 홈쇼핑의 런칭일이 칠월 일 일로 확정이 되면서 업계의 여러 분야에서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중소기업들은 이번 공영, 공영 홈쇼핑의 출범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틀리면 한 번 더야.
기존의 중소기업들은 이번 공영 홈쇼핑의 출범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 유통구조 개선에
다시. 자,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쉬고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반드시 쉬세요. 여기, 여기서 큰이 붙어. 개선에 큰이 헷갈리니까 개선에 쉬고 가세요. 괜찮아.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며
자, 유통구조 개선에 올린 건 붙이겠다는 뜻이야. 큰 기여를. 그쵸? 심리적으로 붙인 거야. 그러니까 편의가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며, 이렇게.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며.
오케이.
또한 새로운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도 좋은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공영 홈쇼핑은 지난 이월부터 신입, 경력직 채용 공고를 통해 쇼호스트에서부터 경영 분야까지 신규 인력 채용에 나섰습니다.
특히 홈쇼핑의 꽃이라 불리는 쇼호스트의 경우 최근 T커머스의 채널 증가와 공영 홈쇼핑의 출범에 따라 수많은 지원자가 몰리고 있습니다.
네. 자, 원고는 같은데 <clears throat> 뉴스는 예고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딱딱하, 좀 딱딱하지 않나? 그런 느낌이 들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발음 훈련은 딱딱한 느낌이 맞아. 어, 말하는 것처럼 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야. 말하는 것처럼 하지 마. 그냥 뉴스처럼 해. 같은 원고인데 그러면 뉴스와 일반 우리가 말하기로 바꿀 때는 어떻게 달라지나 그 느낌 차이를 한번 느껴볼까요? 뉴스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제칠 회 홈쇼핑인 공영 홈쇼핑의 런칭일이 칠월 일일로 확정되면서 업계의 여러 분야에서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중소기업들은 이번 공영 홈쇼핑의 출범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며 또한 새로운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도 좋은 효과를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 같아요?
네.
자, 같은 원고인데 바꿔봐요. 말로.
제칠 홈쇼핑이죠. 공영 홈쇼핑이 런칭을 한답니다. 칠월 일일로 확정이 됐죠. 여러 분야에서 벌써부터 아주 많은 분들이 화두를 놓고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아마도 기존의 중소기업들이 공영 홈쇼핑의 출범을 앞두고 큰 기대를 걸고 있기 때문이겠죠. 공영 홈쇼핑의 탄생은 중소기업 유통구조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대가 큰 겁니다. 또한 새로운 일자리 창출 측면에서도 좋은 효과를 나타내겠죠. 이건 시사 프로그램과 일반 프로그램 중간쯤 되는 톤이죠. 원고는 같지만 화자가, 말하는 자가 어떤 마인드로 이걸 접근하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 디제이 톤으로, 심야 디제이 톤. 어? 봐봐? 공영 홈쇼핑이 문을 열죠. 지난 이월부터
아, 라디오가 완전
확 다르잖아. 그쵸? 화자는 같은데 원고도 같아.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신기하거나 무섭거나야. 규정해버리잖아. 이 프로를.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에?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기사기 때 그러니까 세 가지 버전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벌써 느낌이 오잖아. 아, 이게 지금 무슨 프로, 이거 뉴스다. 이거 일반 시사다. 이거 밤 프로그램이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같고 원고가 같아도 어떻게 구현하냐에 따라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 발성도 달라지는 거죠. 라디오 하는데 한밤중에 소리 지르고 막, 아, 오늘 첫 곡은? 막 이럴 수 없잖아. 그쵸? 오늘 날이 부슬부슬 비가 올 것 같아. 오늘, 오늘이 화요일인가요? 어, 그 수요일이 비 오는 장면을 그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프닝 원고를 한다 치자. 밤 한 열두 시쯤 됐어. 안녕하세요. 비 오는 화요일 밤 에프엠 누구입니다. 어, 낮에는 분주하게 사람들이 많이 움직였고 이제 거리를 보면 차들도 없고 사람도 없습니다. 다들 어디에선가 편안한 휴식을 취하고 계시겠죠? 오늘 첫 곡은 그래서 휴식 같은 노래, 비에 관한 노래 한 곡 준비합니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 사람 같은데 느낌을 달리하는 거야. 그리고 쇼호스트는 이거 정말 잘해야 돼. 어떤 날은 여, 얘기했죠. 여행할 때와 보험할 때, 심지어 사람을 죽이는 보람상조를 같은 사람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러니 프로그램 성격에 맞춰서 어떻게 구현해 줄 것인가. 이거는 우리 연구를 해야 될 대목인 겁니다. 어, 이제 우리